반갑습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 제가 출근을 하기로 했다고 그렇게 영상을 올렸죠. 자, 오늘 전화를 했습니다. 자, 언제부터 출근을 하면 되냐 이렇게 전화를 했더니 자, 월요일부터 출근하면 된다고 그런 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이제 저는 공돌이, 한마디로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으로 이제 돌아갑니다. 이제까지 굴삭기, 그 다음에 커피숍, 뭐 피씨방 사장, 별걸 다 해봤지만 다시 또다시 이 월급 생활, 한마디로 월급직으로 돌아가죠. 자, 가서 잘 적응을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 월급 생활을 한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한 십 년 정도 그렇게 지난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월급 생활, 한마디로 공장에서 주야간을 하긴 했지만, 자, 그때뿐이고 또다시 한 십 년, 십오 년이 흘러서 월급 생활을 해서 이 살아가려고 하니 뭔가 걱정이 앞서기 시작을 했죠. 왜냐, 그때도 나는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언젠가는 내 개인 사업을 할 거야, 뭐 이런 목표와 한마디로 희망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뭐다, 개인 사업을 하고 그 목표와 희망을 이루었는데 결국에는 망했죠. 자, 개인 사업이 전부 다 망하고 제대로 돌아간 사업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다시 월급직, 한마디로 공돌이가 돼야 하는 상황인데 가서 잘 적응을 할 수 있을까? 이게 제일 걱정이 되는 그런 하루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다, 뭐 해야 되겠죠. 왜냐, 놀면 뭐합니까? 누가 돈 갖다 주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돈을 벌어야 하니까, 자, 돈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결국에는 개인 사업도 못하고 또 코인에다 존내 꼬라 박아서 마이너스가 나서 또 돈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왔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출근을 해요. 하지만 뭐다, 더 웃긴 게 뭐냐면 분명히 어제 면접을 볼 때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그런 식으로 출근을 하는 걸로 제가 분명 보고 가서 말을 할 때도 분명 그렇게 알아듣고 왔습니다. 근데 방금 전화를 해서 이제 출근을 하려고 결정을 했습니다. 언제까지 출근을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야, 월요일까지 뭐 출근을 하고 출근 시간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라고 갑자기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어제 분명히 여덟 부터 다섯 시까지 그렇게 알고 면접을 받지 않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자, 제가 돌아간 후에 자기네들끼리 또 회의를 했다고 합니다. 회의를 해서 결국에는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는 걸로 뭐 결정을 했다고 해요. 갖고 한순간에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출근을 했다가 일을 했다가 퇴근을 하는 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참 신기하죠. 왔다리 갔다리 하는 이 업체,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그런 체계도 안 잡혔고, 생산을 시작을 하면은 사무실 직원도 다 튀어나가서 생산을 하는 뭐 그런 업체이기 때문에 뭔가 망하지만 않으면 계속 쭉 간다 하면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렇게 체계가 안 잡힌 회사는 들어가서 아마 고생을 많이 해야 될 거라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다? 이제는 나도 월급 생활을 하는 직장인이다. 뭐 그런 시그널이 보이기 시작을 했죠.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직장인인 거예요. 자, 직장인을 해서 열심히 벌어들여서 그 돈을 갖다가 다시 또 코인에 꼬라 박아서 그 코인 시장에서 내가 몇 억을 벌 수 있는 상황이 올 때까지 존내게 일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시그널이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인생이 뭐 다 그렇죠. 아무튼 그런 현재 상황을 전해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